나가서 시리세나 대통령을 맞이했지 않습니까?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나눈 환담 중에 보면 아주 감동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스리랑카의 시리세나 대통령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자기가 대통령이 취임한 지 3년이 지났고 수많은 나라를 정상회담을 다녀봤는데 이렇게 공식 일정이 시작되기 전에 대통령이 정성껏 맞이해준 경험이 처음이다.
네네. 아하.
그러면서 스리랑카와 스리랑카 국민과 대통령 자신 저에게 어떤 대한민국 국민과 문재인 대통령이 큰 영광을 주었다라고 아주 감동스럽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러게요. 그리고 참 저도 그 내용 듣고 참 놀랐는데 시리세나 대통령이 얼마나 그 부분이 감동적이었는지 똑같은 내용을 트위터에다가 쓰셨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같이 한번 보시죠. 네, 그 똑같은 내용을 저렇게 영문으로 저 문리버 365 우리 대통령님의 계정을 이제 달아서 예, 트위터로 올린 모습입니다.
그런가요? 네.
사진도 저렇게 같이 달았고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요, 대변인님, 이렇게 국가 외교 의전 상황에서 공식 행사가 있기 전에 저렇게 대통령이 먼저 나가서 국빈을 맞이하는 거, 이게 좀 흔한 상황은 아니겠죠?
그렇지 않죠.
네.
시리세나 대통령도 말씀하셨듯이 대통령 취임 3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어제 우리 그 국빈 만찬에서도요, 불교 국가이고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인 시리세나 대통령을 생각해서 어떤 우리 사찰 음식을 내놓는다든가, 예, 그리고 우리 국회의 정각회 불교회 회원들은 국회의원들을 초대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아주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작은 부분이지만 어떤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일정들을 좀 배치를 하고 있는데, 우리 의전비서관실에서 굉장히 고생이 많은 것 같고요.
아하하. 네, 네. 아하. 네. 어제 그 국빈 만찬 사진 좀 보여주세요. 네. 선재 스님.
아, 선재 스님이시군요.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어제 효자동 사진관에 올라온 사진인데요.
네.
저렇게 채식 다과하고 이제 사찰 음식을 준비하신 이제 총감독으로서 어제 오셨다고 하죠.
네, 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지난번 트럼프 대통령이 국빈 방한 때도요.
네.
예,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회담 중에 제가 하나둘 헤아려 본 것만 해도 이 공식 환영식이 너무 인상적이었다, impressive했다라는 표현을 6번 정도 쓰신 것까지 내가 셌거든요.
아하.
아마 그러한 부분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우리 국회 연설의 내용을 풍부하게 하는 어떤 디딤돌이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런 정성 외교라고 하는 것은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외국에 나갔을 때 우리 대통령에게 그런 극진한 어떤 예우를 다 한다면 얼마나 감동스럽겠습니까?
그랬을 것 같네요. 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우리 정상 외교의 컨셉은 어떤 회담에서의 내용을 가지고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내실, 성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에 도달하기 위해서 사소한 의전 하나하나에까지 정성을 다하는, 아주 이름을 잘 붙이신 것 같습니다. 그런 정성 외교가 앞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부의 외교의 하나의 또한 컨셉이 될 것이 아닌가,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보면은 불과 얼마 전에 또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의 국빈 방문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날도 굉장히 감동적이었고요.
우즈베키스탄은 우리 굉장히 정서적으로 우리 대한민국과 가깝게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 그날 아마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은 그 확대 정상회담의 말미에 아마 그런 말씀까지 하십니다. 아, 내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못 보면 저는 어떻게 하죠? 막 이런 말씀까지 <laughs> 예, 하셔서 굉장히 웃음도 주셨는데 아마 그것도 지금 우리가 나누는 이런 정성 외교의 결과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우즈베키스탄에는 알다시피 우리 드라마가 굉장히 유행하는 걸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머, 아, 진짜요? 네. 아, 네네. 뭐, 주몽, 뭐,
특히 주몽 같은 경우는 뭐 한 5차례 그 나라 방송에서 그 재방을 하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요.
허허.
대장금 아주 선풍적 인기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대장금의 주연 배우였던 그 이영애님을 그날 특별히 초청해서 함께 만찬도 하는 것도 있었고, 아, 그렇습니다.
그랬죠. 사진 보니까 우즈벡 대통령님이 너무 반가워하시던데요. <laughs> 네.
<laughs> 거기에 이제 저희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또 공연을 할 때 성악가들도요, 그 우즈베키스탄, 러시아에서 유학한 그런 어떤 성악가들을 특별히 초청을 했고, 주몽의 주제가 OST를 부를 때는 1절은 우리말로 했지만 2절은 그렇게 러시아어로 해서 정말 그 영부인께서, 우즈베키스탄의 영부인께서 아마 따라 흥얼흥얼 따라 부르는 이런 모습도 연출이 되고 그러면서 막 너무 흥겨운, 그리고 예, 그날 저희가 이제 국악 형태로 그날 이제 공연을 준비했는데 우즈베키스탄 대통령께서 아마 저희 문재인 대통령께 그러셨다고 합니다.
예. 아하. 음. 오.
나중에 제가 문 대통령께 여쭤봤더니 이런 어떤 큰 가사나 이런 건 알아듣지 못하겠지만 이런 선율과 이런 움직임 하나하나가 너무나 이해가 잘 되고 그 다음에 한국 국악 그 협연단의 악기 하나하나가 우즈베키스탄과 너무 비슷하다.
네. 음흠. 어. 음흠.
그리고 마지막에 제 악기 이름은 기억을 못했습니다만 이런 큰 손북 같은 것을 우리 그 국립국악 관현악단입니까?
관현악단. 네.
그 단원 하나 중간에 일어나서 그거를 막 치는 흥겨운 장면이 있었는데 그 악기가 바로 우즈베키스탄의 전통 악기랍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런데 그것도 저희들이 알아서 저희 단원이 연습을 해서 쳤고 또 협연한 단원 중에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우리의 유학 온 그런 분들도 있어서 그 두 분을 배치를 해가지고 함께 했는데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이 그 과정에 굉장히 감동해서 막 박수를 따라치는 장면도 있었거든요.
네. 아하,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역지사지로 그 나라의 것을, 자부심 있는 것을 가장 잘 우리가 배려해 주는 것이 가장 우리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흠. 예.
정성외교 정말 짱입니다.
정성외교.
실에서 굉장히 고생이 많은 것 같고요.
네. 어제 그 국빈만찬 사진 좀 보여주세요. 네. 선재 스님.
아, 선재 스님이시군요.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어제 효자동 사진관에 올라온 사진인데요.
네.
저렇게 채식 다과하고 이제 사찰 음식을 준비하신 이제 총감독으로서 어제 오셨다고 하죠.
네, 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지난번 트럼프 대통령의 국빈 방한 때도요.
네.
예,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회담 중에 제가 하나둘 헤아려 본 것만 해도 이 공식 환영식이 너무 인상적이었다, impressive했다라는 표현을 6번 정도 쓰신 것까지 내가 셌거든요.
아하.
아마 그러한 부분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우리 국회 연설의 내용을 풍부하게 하는 어떤 디딤돌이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런 정성 외교라고 하는 것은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외국에 나갔을 때 우리 대통령에게 그런 극진한 어떤 예우를 다 한다면 얼마나 감동스럽겠습니까?
그랬을 것 같네요. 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우리 정상 외교의 컨셉은 어떤 회담에서의 내용을 가지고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내실, 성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에 도달하기 위해서 사소한 의전 하나하나에까지 정성을 다하는, 아주 이름을 잘 붙이신 것 같습니다. 그런 정성 외교가 앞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부의 외교의 하나의 또한 컨셉이 될 것이 아닌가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보면은 불과 얼마 전에 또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의 국빈 방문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날도 굉장히 감동적이었고요. 우즈베키스탄은 우리 굉장히 정서적으로 우리 대한민국과 가깝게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 그날 아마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은 그 확대 정상회담의 말미에 아마 그런 말씀까지 하십니다. 아, 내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못 보면 저는
문리버 365 우리 대통령님의 계정을 이제 달아서 트위터로 올린 모습입니다. 사진도 저렇게 같이 달았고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요, 대변인님, 이렇게 국가 외교 의전 상황에서 공식 행사가 있기 전에 저렇게 대통령이 먼저 나가서 국빈을 맞이하는 거, 이게 좀 흔한 상황은 아니겠죠?
그렇지 않죠.
네.
시리세나 대통령도 말씀하셨듯이 대통령 취임 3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어제 우리 그 국빈 만찬에서도요.
아하.
불교 국가이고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인 시리세나 대통령을 생각해서 어떤 우리 사찰 음식을 내놓는다든가, 예, 그리고 우리 국회의 정각회 불교회 회원들은 국회의원들을 초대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아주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작은 부분이지만 어떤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일정들을 좀 배치를 하고 있는데, 우리 의전비서관 어떻게 하죠?
네, 네. 아하.
뭐 이런 말씀까지 <laughs> 예, 하셔서 굉장히 웃음도 주셨는데, 아마 그것도 지금 우리가 나누는 이런 정성 외교의 결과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우즈베키스탄에는 알다시피 우리 드라마가 굉장히 유행하는 걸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머, 아, 진짜요? <laughs> 네. 아, 네네.
특히 주몽 같은 경우는 뭐 한 5차례 그 나라 방송에서 그 재방을 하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요.
주몽, 뭐. 허허.
대장금 아주 선풍적 인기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대장금의 주연 배우였던 그 이영애님을 그날 특별히 초청해서 함께 만찬도 하는 것도 있었고, 아, 그렇습니다.
그랬죠. 사진 보니까 우즈벡 대통령님이 너무 반가워하시던데요. <laughs> 네.
<laughs> 거기에 이제 저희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또 공연을 할 때 성악가들도요, 그 우즈베키스탄, 러시아에서 유학한 그런 어떤 성악가들을 특별히 초청을 했고, 주몽의 주제가 OST를 부를 때까지 나가서 시리세나 대통령을 맞이했지 않습니까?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나눈 환담 중에 보면 아주 감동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스리랑카의 시리세나 대통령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자기가 대통령이 취임한 지 3년이 지났고 수많은 나라를 정상회담을 다녀봤는데 이렇게 공식 일정이 시작되기 전에 대통령이 정성껏 맞이해준 경험이 처음이다.
네네. 아하.
그러면서 스리랑카와 스리랑카 국민과 대통령 자신 저에게 어떤 대한민국 국민과 문재인 대통령이 큰 영광을 주었다라고 아주 감동스럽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러게요. 그리고 참 저도 그 내용 듣고 참 놀랐는데 시리세나 대통령이 얼마나 그 부분이 감동적이었는지 똑같은 내용을 트위터에다가 쓰셨더라고요.
음, 음. 아, 그렇습니까?
같이 한번 보시죠. 네, 그 똑같은 내용을 저렇게 영문으로 저.
그런가요? 네.